저희는 부피를 뽑아야 되잖아요.
음, 음,
특정 날짜 대비해 가지고 지금까지 얼마만큼의 작업이 되어 있는지를 비교를 해줘야 되는데, 이 비교하는 과정에서 현장이 너무 더럽단 말이죠.
음, 음.
뭐 덤프 트럭도 지나다니고 혹은 뭐 그쵸, 적재물 같은 경우에도 뭐 어디에 막 있을 수도 있고, 사실 이런 부분들이 토공 물량을 뽑는 데 있어서 오차를 발생하게끔 하는 부분이잖아요.
엄청나게 더럽죠, 사실. 예. 음, 음, 음. 사실 근소하지만,
네네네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지울 수 있게끔 저희가 서비스 그 기능으로서 제공해주고 있습니다. 네.
오, 오.
그래서 불필요한 영역에 있어가지고 사용자가 이런 식으로 면적을 그어내면 뭐 보시는 바와 같이 이게 수치표고 그 모델이거든요.
음, 네.
빨간색이 이제 높이 있다라는 건데 밑에 보시면 이제 빨간색이 없어지게끔 뭐 이런 식으로 기능을 제공해주고 있습니다.
그쵸. 어, 음,
그래서 조금 더 정확한 물량을 고객들이 뽑을 수 있도록 이런 기능들을 제공하고 있고요.
그쵸. 음.